이 영상은 구글 프레젠테이션 사용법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주로 사회 과제 중에 인물 조사하는 프로젝트가 있죠. 인물조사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해서 사용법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것은 일종의 우리가 발표를 하죠. 발표를 할 때 그 발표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발표를 할 때 발표 자료를 종이에 만들었었죠. 이렇게 크게 글자를 요약해서 쓰고 그리고 그 옆에 관련된 사진을 붙였었죠. 이제 종이로 하지 않고 바로 컴퓨터를 이용해서 글과 그리고 그림을 넣는 자료를 만드는 겁니다. 따라서 꼭 구글 프레젠테이션만을 쓰진 않아도 돼요. 집에 내가 혹시 컴퓨터에 파워포인트라는 것이 깔려 있고 내가 파워포인트를 사용할 줄 안다 하면은 이 자료는 파워포인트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공짜거든요. 먼저 크롬으로 접속해 줍니다. 구글로 들어가면은 여기에 로그인이라는 게 위에 있어요. 그래서 구글 로그인에 들어가서 계정을 새롭게 생성해 주어야 합니다. 즉 구글 계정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계정을 만든 다음에 구글에 구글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치고 이렇게 무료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이렇게 떠요. 이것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개인이죠. 개인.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이동하기를 눌러줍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에 들어오면 여기 시작하기에 보면은 더하기 표시가 있어요. 이것을 눌러주면 내가 이제 새롭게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플러스 눌러줍니다. 자, 구글 프레젠테이션 첫 화면입니다. 이제 파일을 열어서 내가 새로운 파일을 형성했으면은 먼저 제목을 입력해야겠죠? 여기에 제목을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여기에 제목을 타이핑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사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옆에 뜨는 것을 우리가 슬라이드라고 합니다. 이 슬라이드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색깔이 노랗게 이제 선택됐다는 표시가 되죠. 선택된 상태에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슬라이드 관련된 여러 가지 메뉴들이 뜹니다. 잘라내기, 복사, 붙여넣기, 삭제, 새 슬라이드 등이 있습니다. 즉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복사를 누르면 이게 똑같은 게 복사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면은 아래쪽에 똑같은 게 하나 슬라이드가 똑같이 생깁니다. 이것을 없애려면은 잘라내기를 눌러주면 되겠고 혹은 삭제를 눌러줘도 되겠죠. 그리고 새로운 슬라이드를 추가하려면 새 슬라이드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이 삽입입니다. 삽입. 글자나 혹은 그림을 넣을 때 이 삽입을 눌러주죠. 혹은 여기 보이면 이 T자 보입니까? 이게 글자를 집어넣는 거고요. 이게 그림을 집어넣는 거고 그 옆에가 도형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삽입을 눌러보면은 이미지, 그리고 여기서도 컴퓨터에 있는 걸 넣어도 되고 웹 검색이라고 해서 직접 검색해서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 상자, 그리고 음악, 목소리, 동영상, 도형, 표, 다양한 것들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미지 넣는 법을 한번 볼까요? 삽입에 이미지를 눌러서, 그렇죠. 이제는 웹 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창이 옆에 떠요. 이미지 검색이라고. 원하는 것을 칩니다. 만약에 서재필이라면은 치면 영상이 떠요. 사진이. 엉뚱한 것도 뜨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검색을 좀 해서 어떤 것이 정확한 그림인지 어떤 걸 넣을 건지 미리 생각을 해둬야 돼요. 사이즈를 이렇게 마우스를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이 조정할 수 있어요. 위치도 조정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 맞게끔 넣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웹 검색보다는 내가 미리 좀 사진을 골라놓고 그것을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보통 다른 그림으로 저장이 돼요. 그래서 저장을 좀 한 다음에 그 저장된 것을 불러와서 넣는 것도 좋습니다. 텍스트 상자 넣는 법도 알아보지요. 삽입에 가서 텍스트 상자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넣어야 할 곳에다가 마우스를 놓고 자리를 맞춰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마우스로 이렇게 음영 처리를 해주면은 글꼴 선택할 수 있는데 별로 잘 안 써요. 글꼴은. 그 다음에 크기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점점점 이거 3개짜리 없어졌네요. 다시 이런 경우에는 글자를 다시 음영 처리해주면은 다시 점점점이 나옵니다. 더보기를 눌러주면은 글자의 색깔도 고쳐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굵게, 기울게 이런 것들을 글자와 관련된 것들을 다 해줄 수 있어요. 정렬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가운데 정렬했다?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로 가겠고, 그 다음에 왼쪽 정렬 이런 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 상자의 크기라던가 위치를 마우스로 놓고 이렇게 조절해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조절해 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텍스트를 입력하는 방법 중에 그냥 인터넷에 있는 부분을 긁어서 붙여넣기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창을 하나 더 띄우는 거죠. 그리고 검색창에다가 이제 입력을 해서 내가 찾고자 하는 부분을 마우스를 긁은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는 방법이 있죠. 하지만 이 방법은 그렇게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을 여기다가 넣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냥 배운 공책에다가 조사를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그것을 여기다가 타이핑 치는 것이 좋습니다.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가야 할 내용들은 중요한 부분만 그리고 큼직하게 요약돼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물론 발표할 때에는 자세하고 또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배운 공책에 정리할 거는 좀 내가 설명하는 말로 정리를 한 다음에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치고 그 부분만 프레젠테이션에다가 집어넣는 것이 좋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좀 편집하는 방법도 살펴봅니다. 여기 이렇게 음영 처리한 다음에 더보기가 중요하죠, 우리. 물론 이제 글자 크기도 잘 맞춰주고 상자의 크기도 조절해 줍니다. 이걸 음영 처리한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 점점점 3개 더보기죠, 더보기. 더보기를 누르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색깔도 바꿀 수 있다고 했지만 간격이라던가 글머리라던가 번호를 집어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눌러주면 이렇게 글머리가 생기고 점점점 그리고 이렇게 번호 같은 것들도 1, 2, 3 이렇게 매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잘 볼 수 있게끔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형 삽입도 한번 살펴보죠. 도형도 다양하게 있어요. 화살표도 있겠고 설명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설명선에서 말풍선 같은 걸 넣을 수도 있겠죠. 테두리 색상을 변경해 줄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테두리를 바꿔주는 메뉴입니다. 테두리의 색상을 원하는 대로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의 두께도 두껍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안에 색을 채울 수도 있죠. 여기 보면은 이거를 다시 클릭을 해주고 선택을 해준 다음에 보면은 채우기가 있어요. 이렇게 물통을 부어 놓는, 그래서 채워서 색깔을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다가 이제 글자를 입력해 주면은 되겠죠. 물론 글자도 이렇게 음영 처리해주면 우리 배웠죠. 점점점 이렇게 눌러서서 더보기를 해주면 글자 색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바꿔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료는 적어도 슬라이드를 한 3장 정도는 만들어 주었으면 해요. 그래서 슬라이드를 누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슬라이드 하면은 이게 삽입이 되죠. 그래서 한 3장 정도로 만들어 주었으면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장에서는 사진도 넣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일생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적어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좀 더 자세하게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적고 그 사건과 관련된 혹은 그 업적과 관련된 사진도 넣어주면 좋겠죠. 그리고 끝으로 내가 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여기다가 뭐 다른 것들을 적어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저장을 해서 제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은 그냥 놔두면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그리고 제출은 위에 보면은 이게 공유라는 부분이 있죠? 이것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링크 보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로 변경이라고 써 있죠? 이거를 해주고 링크 복사를 눌러서 링크를 이렇게 복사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학습터로 갑니다. 이학습터로 가서 게시판, 우리가 과제를 내야 하는 게시판들이 있죠? 그쪽에 가가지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 본문에다가. 그럼 이게 아까 전에 링크했던 주소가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어집니다. 이렇게 하고 뭐 이제 제목에다가 자기 이름 쓰고 뭐 내용 쓰고 해가지고 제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자료 조사할 때 주의점 이야기했죠. 우리가 너무 어려운 자료는 우리에게 적합하지 않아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식백과에 가보면 어린이 백과라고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백과에 있는 자료를 조사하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잘못된 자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몇 개 이상의 자료들을 조사해서 그래서 비교해가지고 정리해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잘 조사해서 배움공책에 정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한번 자료를 요약해 주시기 바랍니다.